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당신이 부산의 희망이기에 힘내세요. 당신이 웃으면 부산도 웃습니다. 부산혁신, 오늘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
김해의 특별한 생활을 누릴 경동 리인뷰가 옵니다. 877세대 대단지, 대청천 수변 조망과 혁신 설계까지 예정된 무계 뉴딜 사업지구의 미래 가치도 누리십시오. 김해 대청천 경동 리인뷰 10월 오픈 예정. 문의 055-904-0700 경동건설.
마침내 해운대 LCT 더몰이 당신께 옵니다.
해운대 백사장 가까이 만나는 압도적 프리미엄 상권. 모두의 부러움은 당신의 자부심이 됩니다.
가치의 정점에 오르다. LCT 더몰.
분양문의 051-783-0003 LCT PFV.
As I did on my own, alone again, naturally, alone again, naturally, alone again.
<laughs> 노래가 계속 언론 어게인 나오네.
예. 예.
<laughs>
오늘부터 저희가 미디어 비평 시간을 좀 마련했습니다. 부산 민주언론 시민연합과 함께하는 이름하여 언론 어게인.
예.
예. 언론 어게인.
<laughs> 예, 오늘 부산민주언론시민연합 박정희 사무국장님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예. <laughs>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일단 짚어볼 기사는 이제 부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 대한 이제 기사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뭐 저희 자갈치 아지매에서도 여러 가지 소식을 좀 전해드렸습니다만 정작 지역 언론 뉴스에서는 이 행정사무감사가 좀 홀대가 느껴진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네, 그 행정사무감사는 이제 국회로 치면은 아예 국감 같은 아주 제일 좀 중요한 뭐 행사, 또 그래서 저도 찾아보면 의회의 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이 활동이 11월 13일부터 이게 지난 금요일부터 앞으로 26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 실제로 언론 보도를 찾아보니까 뭐 좀 죄송하지만 MBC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메인 뉴스에서는 한 건도 다루지 않았더라고요.
네네.
이제 그래서 좀 주목이 되어서 이걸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죄송스러워할 필요 없으십니다.
네. 네.
이제부터는 그냥 가감없이 얘기해
<laughs>
<laughs> 예,
주십시오.
네네네.
예.
이거는 정말 뭐 명명백백하게
예.
네.
우리도 아프면은 더 아프게 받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네네네네. 네.
네.
말씀 이어가 주시죠.
예.
네.
이게 어쨌든 올해는 특히 이제 현직 시장이 성비 사건으로 사퇴를 해서 공석을 내온 좀 이렇게 초유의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공석이기 때문에 시정이 차질 없게 운영되었는지, 또 코로나19가 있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부산시나 또는 이제 피감 기관인 교육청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또 이제 그 자갈치 아짐에서 다루셨지만 뭐 북항 재개발이라든가 각종 그런 현안에 대해서도 좀 깊이 이렇게 좀 짚어봐야 되는데요. 그 시의회에 그런 역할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의회의 이런 활동에 대해서 시민들에게 알리고 또 여론을 형성하는 게 지역 언론의 역할인데 이제 실제로 어땠는가라는 문제의식에서 좀 출발해서 살펴봤고요. 그 보도 건수를 한번 살펴봤는데 이 기간에 저희가 13일부터 18일 수요일 정도까지 한번 살펴봤거든요.
네네.
예, 예.
총 5개 상임위에서 11개 실국을 감사했는데 이제 지역 언론 5개사, 그러니까 신문사 2개와 방송 3사를 합쳐서 보도가 총 11건이었습니다.
네네.
네.
예, 뭐 많다 할 수도 있겠지만 이날 그 KBS가 4건인데 다 거의 대부분 단신이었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KNN이 1건, 국제신문 2건, 이제 부산일보 4건 이랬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주제를 살펴보면 대부분 해양교통위원회의 북항 재개발, 롯데타워 문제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 11건 보도 중에서 8건이 이 주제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뭐 5개 상임위가 있었지만 한 곳에 너무 집중됐다 이런 좀
음.
음.
생각이 들고요. 그 지역 개발이나 난개발 이런 게 중요하긴 한데요.
음.
음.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그래서 주목하는 게 지역 언론에서 역할이긴 하지만 또 특정 상임위만 몰린 것은 좀 너무 보도 전체적인 이제 행감의 보도가 좀
음.
음.
치우친 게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도 이제 요거 말고 다른 상임위 이슈로는 또 어떤 게 보도가 됐습니까?
네네. KBS 부산은 그 도시환경위원회에서 나온 그 삼정동물원 소송 관련에 대해서 이제 의원들이 짚었는데요.
아, 예.
이런 걸 좀 알렸고 또 그 행정문화위원회에서는 그 부산시 그 공공기관이 국어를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짚었어요.
음.
이게 이전에 언론 보도에서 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알렸고요.
네네.
또 부산일보 같은 경우는 지금 부산 시립미술관이 되게 시설이 열악하다, 비가 막 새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여기 자갈치 아지매에서
음. 네.
네네.
다루셨잖아요. 이제 이 내용을 또 행감에서도 나왔는데 소개했습니다.
음. 네.
그래요. MBC 뉴스는 뭐 저희가 굉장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보도가 없었는지요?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네, 행정사무감사 일정에 대해서 직접 보도는 없긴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모니터하면서 아, 이거 좀 좋은 보도다라고 이제 생각했던 것이 있었는데, 15일에 장비도 없이 낙찰, 공사 지연 후 범람이라고 해서 그때 동천에 그 폭우 때 범람했던 상황 있지
음.
그렇죠.
않습니까?
네네.
있었죠.
그거에 대해서 후속 점검하는 보도를 이제 그 보도를 했었고, 시의원이 나와서 인터뷰도 했었는데요.
아.
네네.
음.
예, 요게 이제 실제 행감에서 다뤄졌던 내용이긴 했습니다.
네.
예.
아, 그 행정사무감사가 아직도 그래도 진행 중이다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네네네.
그래서 뭐 조금 뭐 현안 위주로 사람들이 제일 관심 많이 가질 만한 거 위주로 질문을 했다 하는데 아직도 남았으니까 조금 더 보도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는 봐야 되겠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보니까 이제 아직 진행 중이니까 보도가 없다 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음.
네네.
제가 다른 지역 한번 사례를 살펴보니까 이제 KBS 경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도의회 행감이 진행되고 있는 중인데 이제 그 사이에 들어가서 행감이 나왔던 내용을 토대로 경남 지역의 현안과 쟁점을 아예 기획으로 다뤄가지고 쭉 시리즈를 싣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네.
네.
그 뭐 단순히 행감에서 나왔던 얘기만 전달하고 끝나고 나서 뭐 총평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보도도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또 아쉬웠던 건 이제 이렇게 보도가 몇 개 치우쳤다 했는데 이거를 이제 그 홈페이지 가보니까 다 보도자료가 올라온 자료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만 사실 언론 보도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네네.
네.
또 이게 시의회 이제 저희도 이제 행정 모니터 감사 들어가 봤는데, 그 모니터링 해봤는데 좀 의외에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이걸 현장에서 좀 적극적으로 취재했다면 다른 내용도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사실 행정사무감사에서는 그 어떤 워딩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뉘앙스로 워딩을 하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런 게 이제 보도 자료로만 뿌려져서 사람들에게 알려진다면 그 행간은 읽을 수 있겠지만 이 뉘앙스까지는 다 전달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음. <laughs> 아, 네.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네요. 네.
네네. 예, 그러니까 보도자료 나온 것 위주로 취재를 해서 물론 그 내용은 좀 심층적이라 하더라도
음.
네네.
다른 중요한 이슈들은 뭐 좀 소외되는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도 보도자료를 왜 일부만 하는지 그것도 좀 의아스럽네.
맞습니다. 예, 저희도.
전체적으로 올리셔야지.
예, 저희가 궁금한 게, 아, 여기 행정, 해양 뭐 이렇게 교통위가 제일 열심히 보도자료 올렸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저희도 농담하기도 했는데, 근데 이제 각 복지위원회에서 막 또 행감을 진행하다, 각 위원회에서 진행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또 이제 알리는 거에 또 소홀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예. 예. 네. 어. 네.
근데 그 홈페이지에 올리는 사람들은 시의원들입니까?
네.
아니면은 거기 사무국에서 일하는 분들?
저도 뭐 알아봐야 되지만 아마 상임위에서 뭐
<laughs> 아,
왜냐면은
올려라 해서 하지
예.
의원들이 너무 급하니까 그 일정이 많으니까 혹시나 못 올리나?
않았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왜냐면 이제 시의원 같은 경우에는 보좌관이 없잖아요, 지금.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네네.
음.
그것도 한번 좀 살짝 궁금했었습니다.
네.
예, 말씀 들으니까.
취재를 해주시면.
<laughs> 예, 예.
<laughs> 네네.
<laughs>
다음에 저희 또 시의원 모시면 한번
네, 물어봐야 될 것
네네네.
물어보겠습니다.
같아. 예, 예.
<laughs>
자, 다음 소식은 어떤 문제입니까?
네, 이제 부동산 문제입니다.
예.
마침 어제 저희 해수동 플러스 또 남구와 연제구가
연제구 남구, 예.
네.
새로 이제 그 조정 지역으로 다시 재선정됐습니다. 근데 그 이전까지 보도가 막 계속 오르고 있다.
네네.
이제 그래서 전세까지 덩달아 오른다라는 보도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네.
이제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교통부에서도 이제 좀 예의주시하다가 이제 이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을 대해서인데요.
음.
저는 좀 이번 결과 말고 이전에 이제 부동산이 상승하고 있을 때 언론 보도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떤 부분이 아쉬웠습니까?
네, 좀 결론적으로 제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네, 예.
네네.
부동산 상승이라는 게 되게 누구에게 관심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호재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실수요자라던가 아니면 전세 구매자 등에게는 이제 보도들도 있었지만 되게 주거가 혼란이 일어나는 또는 이제 불안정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네. 음.
그런데 이제 지역 언론들은 대체로 부동산 시세 동향 위주로만 전하고 또 일부는 상승세가 계속 유지될 것이다라는 이제 부동산 투자 전문가, 거의 이제 몇몇이 계속 인터뷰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네네.
예.
그분들의 이제 의견을 받아서 계속 내년 상반기까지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좀 하면서 보기에 따라서 아, 그럼 지금 내가 사지 않으면 안 되나?
음.
뭐 이런 부분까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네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 이렇게 상승 동향을 알리는 건 중요하지만 그 외에 다양한 이제 짚어볼 부분들에 대해서 왜 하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그러면은 뭐 어떤 예를 좀 들어주십시오.
음.
네, 예를 들어서 국제신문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 9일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지 딱 1년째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다시 되긴 했지만 그래서 그 주택가격 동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음.
그랬는데 이제 이 기사를 보면 이렇게 수도권에서 통용되던 부동산 가격은 오늘이 가장 싸다는 속설이 어느새 부산에서도 증명된다. 부동산 불패에 힘을 실어주기도, 이러면서 부동산 불패에 좀 힘을 실어주기도 했고요.
네.
그 근거로 해수동 아파트 가격 상승이라던가 지역별로도 다 상승하고 있고 서부산권도 상승한다.
예, 예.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주셨고요.
음.
또 이어서 좀 이런 부동산 급등 원인이 외지에서 이제 이렇게 어쨌든 수도권 규제가 되면서
예, 집, 예.
네네.
그 자금이 이제 유동성이 많아지면서 외지에서 많이 오고 있다.
음.
이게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부산은 상승세가 계속 유지될 것이다.
음.
이런 식으로 좀 보도를 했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은 실소유자들이 불안이 있다라고 말은 했지만 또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그렇게 언급하는 데만 그치고 피해자의 뭐 주의점이라던가 아니면 이 과정에서 좀 더 분석적으로 좀 이게
음.
음.
또 다른 언론사에서는 비정상적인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경고를 하게 됐는데 이제 그런 부분은 찾기가 어려웠었던 거죠.
음. 네.
그냥 국제신문 예를 들긴 했지만 대체로 그냥 상승세, 그래서 양극화가 벌어진다라는 뭐 현상 위주의 보도들이 언론에서 좀 많았습니다.
네. 음.
아, 그 보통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는 얘기하기가 저도 참 조심스러운 게
네네. 네.
조심스러워요.
자칫하면 뭐 투자나 투기를 조장하는 것처럼 들리고 사실은 이 집값이 뭐 몇십억씩 하는 걸 가지고 온 사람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방송을 해야 되나 싶은 그런 고민을 많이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그게 몇십억씩 뛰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다
하거든요. 예.
맞아요.
어떻게 하면은 이
네.
음.
대세를 잘 맞춰가지고 가느냐.
네네네.
근데 언론에서도 아니 그래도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무주택자 그리고 전세 대란 이런 것들만 따져야 돼?
네.
라고 얘기하면 너무 트렌드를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서 굉장히 좀 이 중심을 잡는 게 특히나 이 부동산 뉴스는 힘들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
예.
다른 기사 뭐가 있습니까?
네, 조금 차이, 이제 관점이 다른 차이가 있었는데요.
네네.
KNN 같은 경우는 11월 10일 날 이제 부동산 급등세 경남으로까지 확산된다 이렇게 했는데 이 내용은 대체로 실수요자의 피해를 좀 막는 데 이제 맞췄습니다.
음.
해당 리포트는 그러니까 20년 가까이 부동산 해왔지만 이런 예는 없었다. 저도 처음이다. 또 주로 외지 경기도나 부산, 대구 쪽 사람들이 주로 이제 경남으로 갭 투자 형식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라고 이런 그 부동산 중개업자분들의 이제
음.
음.
인터뷰를 소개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런 부동산 시장이 이제 경남까지도 이렇게 확산되는 경우가 드물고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걸 강조했고요.
음.
네.
그러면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칫 이제 추격 매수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따라서 한다던가 또 이렇게 뒤따라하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으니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멘트를 남겨줬습니다.
음. 네네.
음.
예, 또 그 16일에도 그 뭐 위약금 줄게 집값 급등에 뭐 계약 파기 속출 이렇게 하면서 좀 다들 좀 알고 계시겠지만 갑자기 오르니까 잡혔던 계약도 뭐 파기를 하는 사례가 속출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을 좀 과열 현상들을 보여주면서 역시나 이게 투기 세력에 의한 거품 가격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전문가 인터뷰를 통해서 알려주면서 추격 매수에 대한 또 이제 한 번쯤에 다시 이렇게 경고를 해주는 기사를 내용을
음.
음.
싣기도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이게 부동산 마찬가지로 저 역시 이제 오른 거는 팩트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전달하는 것만으로 언론들 막 저희가 비판을 꼭 해야 되나 고민이 좀 되게 많긴
음.
음.
했는데요. 이런 현상 속에서 이제 이렇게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체로는 아까 불안과 혼란을 겪는
그렇죠.
네.
예.
다양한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이렇게 그리고 시민들의 삶에 엄청 딱 연결되는 문제이기
음.
음.
때문에 좀 다양한 어떤 지점 또는 시민들의 좀 삶의 시각에서 좀 이 문제를 좀 눈높이에서 바라보고 뭐가 주의일지 뭐 아니면 혹시라도 살려고 하면은 이런 건 좀 주의를 해라라던가 좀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정보를 전달하면 어떨까 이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뭐 더 소개할 소식 있습니까?
네, 그 언론에서는 주목하지 않았는데 또 저희는 또 이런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조금 주목되는 게 있었는데요.
예. 음.
네.
네, 그 18일 날 부산지검이 이제 해운대 LCT 미분양 가구를 특혜로 분양받았다라는 고발된 43명에 대해서 2명만 기소를 하고
네네.
음.
나머지는 이렇게 그냥 불기소한 것에 했었거든요.
예, 예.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지역의 시민사회단체가 이제 면죄부 수사다라면서 좀 비난에 나섰습니다.
네.
음.
네네. 부산지검은 2015년 그 LCT 미분양 그 아파트 43건이 세 가구가 죄송합니다. 예, 43가구의 그 사전 예약자가 본 예약, 분양인
네네. 천천히. 예.
음.
2,000건에 앞서서 이제 되었는데 사전 분양이 되었는데 대부분이 뭐 가족과 지인들에게 특별 분양한 거다라는 혐의가
음.
음.
있어가지고 그 조사를 했는데 이 중에서 딱 두 명만 그 이영복 씨의 아들과 하청업자 뭐 사장해서 딱 두 명만을 기소하고 나머지
예, 예.
네.
분들은 다 이제 무혐의 처리했다는 거죠.
불기소 처분. 예, 예.
그래서 이 지금 효과가 엄청난 거잖아요.
어.
근데 이 중에서 42명은 뭔가 지인이라는 이유로 좀 사전에 특혜 받은 거 아니냐라는 그 의혹이었는데 무혐의가 나서 실제로 시민단체들은 좀 이게 가족이나 다 찾아보면 지인들인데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라고 하면서 제대로 수사한 거 아니냐라고 좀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네. 음. 음. 음.
예.
게다가 고발일로부터 3년이 지나서 공소시효 딱 10시간 남겨두고 불기소 처분을 해버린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제 재수사에 대한 항고권도 이제 침해받았다라는 측면에서도 지적을 했습니다.
음.
예, 우리가 진짜 몰랐네요, 이거는.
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지나갔어요. 왜냐면 신공항 이슈나 뭐 이런 것
네네네.
예,
맞아요.
때문에 막혀가지고.
맞아요. 예.
네네네.
아,
사실은 처음에 이제 이 이영복 씨가 기소되고 했을 때는 좀 관심이 많았는데 <laughs> 그 이후에 보면
맞아요.
예.
좀 뭔가 어떻게 보면 흐지부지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예.
네네네. 찾아보니까 국제신문이 어제 보도에서 8면에 보도했는데 되게 맨 하단에 조그맣게 좀 보도를 했더라고요. 네네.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언론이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 관심을 많이 보였지만 지금은 너무 잘 관심이 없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아유 정신이 번쩍 드네요. 예. <laughs> 말씀 잘 들었고요.
<laughs>
다음 주 금요일도 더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민언련의 언론 어게인 부산민주언론시민연합 박정희 사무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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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시민 여러분, 자갈치.